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성을 5성으로, 3성을 또 4성으로, 5성을 또 6성으로 합성하는 오늘의 대량 합성. 자, 제 계정 현재 레벨 6 98까지 올랐고요. 예, 조만간 100 달리고 있습니다. 자, 열심히 꾸준히 계속해서 키우고 있고, 자, 그럼 첫 번째로 일단 3성짜리들을요 먼저 다 4성으로 한번 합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삼성 합성 갑니다. 삼성 첫 번째 합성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뭐지? 이거 총입니까? 총이면 룰인데. 뭐지? 아, 베인이야? 아, 총이 아니구나. 지팡인가? 아, 지팡이네. 아, 깜짝이야. 에이씨. 자, 일단 첫 번째 베인이 나오면서 상당히 일단 첫 번째는 노잼이고요. 자, 이어서 두 번째 갑니다. 자, 두 번째 바론과 구피 가도록 할게요. 바론과 구피. 바론과 구피. 일단 캐릭터, 큰 캐릭은 아닙니다. 캐릭터 크지도 않고 너무 작아도 안 좋아. 큰 것도 안 좋고 작아도 안 좋은데, 아, 너무 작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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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갈량인가? 아, 스니퍼. 개새끼 있네. 모가지를 확 쪼아버릴라. 자, 두 번째는 스니퍼가 나오면서, 신망. 자, 이어서 세 번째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아론과 코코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합성은 아론과 코코. 아론과 코코. 자, 여기서만큼은 꼭 사왕 캐릭 하나 나와주겠지. 오! 와, 떴다. 보입니까? 형님들. 와, 여기서. 야, 그렇죠. 10쓰레기 2점. 예. 탈락이죠? 망했습니다. 탈락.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1 더하기 1은 2 더하기 2는 3 더하기 3은 4 더하기 4는.
개새끼, 존만한 새끼, 갓나 새끼, 씨발 새끼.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어서 합성 갑니다. 아직 끝이 아니야. 프로스와 캐티 합성 가도록 할게요. 자, 프로스와 캐티.
자, 추천 한 번씩들 눌러줘. 추천 오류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예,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뭐지? 왠지 느낌이 치마 입은 개 있지, 앨리스. 왠지 앨리스 같아. 아, 유이구나. 야, 유이. 진화시켜야 되는데? 나 유이 40 찍어야지. 유이 괜찮아. 일단 제가 유이가 지금 레벨이 낮기 때문에, 아, 유이 괜찮아요. 유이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합니다. 유이 이때까지 다 팔아버렸으니까, 괜찮아요. 자, 이어서 44 합성, 44 합성, 4성 2개를 5성으로. 자, 합성할 거 몇 개가 있냐면, 오우씨, 상당히 많은데? 자, 여러분들 5성으로 갈 44 합성. 자, 일단 상당히 많거든요. 예, 바로 한번 가봅시다. 가자. 자, 가리는 거 없이 갈게요. 첫 번째 5성 레이가 뜨면서 깔끔하게 실패. 자, 이어서 두 번째 갑니다. 알리와 사라의 합성 들어가고요. 자, 테오업 나왔고 라니아 탈락. 세 번째 합성 들어갈게요. 유리와 웬디 갑니다. 자, 세 번째 유리와 웬디는 무송 탈락이고요. 자, 이어서 바로 네 번째, 자, 제인과 바론의 합성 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네 번째 바론 라쿤이 나오면서, 아이씨, 이불알. 아, 족같은 것만 나오냐? 얘는 왜 아가리가 아가미야? 아니, 아가리 벌렸다 닫는 게 아가미 숨 쉬는 것 같아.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라쿤이, 예, 아가리가 아가미가 된 장면을 보고 계시고요. 이어서 가도록 합니다. 제발. 코코와 빅토리아. 형, 여섯 번째입니까? 앨리스. 야, 나 앨리스 40 안 찍었냐? 나 앨리스 40 찍었던 것 같은데. 앨리스가 레벨 몇이지? 아씨, 앨리스 40이잖아. 아, 이거 아닌데. 자, 계속해서 가도록 할게요. 자, 요번에는 백룡과 백룡, 룡룡 선생 갑니다. 룡룡. 오!
우와, 이거 뭐야? 지린다. 우와, 아가미가 아가리, 아가리가 아가미. 얘 왜 또 나오냐, 근데.
이런 개새끼들 말이야. 물파스 처발을 주고 후장까지 돌돌 말아가든 꼬치만들 롯데월드에서 돈 끼고 쌀 타는 여자래고 다리구멍에다 조 집어넣고 딸치는 개 좆부랄 후장 수식어 같은 젓가락같이 씨발 똥 푸는 개 씨발 좆같은 새끼들아.
아,
야, 이 개새끼들아, 얘기 들었어. 이걸로도 모자란 개씹 족같은 이미 씹 족같은 개새끼들아. 니들 후장끼리 본드 붙여서 씹새끼야 닭똥집을 만들기 전에 족같은 나발 개새끼 족.
잠깐만.
그렇습니다. 예, 존내 패고 싶어요, 지금. 순간, 예, 살인 충동 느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백각과 유신의 마지막 합성 들어갑니다. 자, 한 개는 좋은 거 꼭 한번 떠야죠. 한 개는 좋은 거 떠야지, 한 개는. 한 개는 좋은 거. 한 개만 좋은 거. 한 개. 안 해. 하지 마, 그냥. 씨부랄 거. 뭐야, 이게. 하지 마. 육초씨님, 471 여덟 번째 서포터 고맙습니다.